자, 반갑습니다. 카이로스이고요. 히든 종목과 관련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송 중에 말씀드렸던 종목이 딱 두 종목이에요. 반도체하고 2차전지 관련된 재료 딱 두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어떤 매수의 근거로 이 종목들을 가지고 왔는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차전지, 왜 지금 시점에서 왜 하필 지금 2차전지를 가지고 왔냐, 의구심이 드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뭐 차트도 아니고요. 단순히 수급도 아니에요. 더 중요한 건 거시적인 관점에서 시장의 매크로 환경을 분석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게 하기에 가장 좋은 수단이 이 미국 증시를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세계적인 트렌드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죠? AI가 전 세계를 좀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미증시가 계속 성장하는 데 있어 가지고 AI를 우리가 빼놓고 말할 수가 없고요. AI 열풍에 있어 가지고 또 하나의 핵심 골자가 되는 것이 전력과 관련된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다들 알고 계실 내용인데 원전과 관련된 내용들이 왜 떴나요? 탈원전을 주장하던 글로벌 트렌드가 갑자기 바뀐 이유가 AI 전력과 관련되어 있다라는 내용들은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그렇다 보니까 뭐 소형 모듈 원전이다라고 하는 SMR을 비롯해서 원전을 다시금 새롭게 살려야 된다. 에너지 공급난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런 이슈까지 있는데, 지금 해당 이슈가 에너지 공급과 관련된 이슈가 2차 전지에까지 퍼져온 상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2차전지 무슨 뭐 전기차가 다시금 부흥하는 거냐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요. 이거 ESS라고 하는 전력 저장 장치, 이와 관련된 이슈가 시장에서 굉장히 뜨겁게 부각되고 있고요. 그 내용을 토대로 글로벌 시장의 흐름과 맞춰가지고 앞으로도 크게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미국과 한국, 우리 증시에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가 나타난다? 테슬라라든지 리튬과 관련된 종목들. 그러니까 기존의 2차전지다라고 하는 그 섹터가 뜨겁게 부흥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셧다운 종료된다라는 내용도 이 이슈를 한 차원 더 끌어올리는 내용이 됐고요. 실제로 시그마 리튬 코퍼레이션이라는 종목은 어제 미증시에서 13%가 넘게 상승을 했고요. 알버말이라고 하는 리튬과 관련된 종목도 6%가 넘게 올라갔습니다.
단순히 국내 증시에서 2차전지가 강하다, 단순히 국내 증시에서 리튬과 관련된 종목들이 강하다가 아니라 글로벌 트렌드를 좀 쫓아가다 보니 2차전지, 리튬과 관련된 내용들이 모두 다 강한 이 흐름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고요. 제가 앞서서도 간단하게 설명드렸다시피 배터리 업체, 뭐 전기차 판매량이 늘어서 주가가 올라간다? 아니다 라고 했어요. 내년에 미국 ESS 시장 구조적으로 성장이 전망된다라는 이 재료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다른 단발적인 재료들과는 분명 질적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국내 관련된 종목들 뿐만 아니라 글로벌 증시에서 리튬 그리고 2차전지와 관련된 종목들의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것만 보더라도 충분히 단순한 이슈가 아닌 시장을 끌고 가는 길라잡이가 될 수 있는 테마다라고, 재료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거기에 더해가지고 ESS 시장 점유율 계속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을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전기차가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 흐름은 누가 만들어낸 거다? 중국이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요. 우리나라 정부가 머리채 잡고 끌고 가고 있는 게 아니에요. 글로벌 트렌드다. 미국에서 머리채 잡고 끌고 가고 있는 내용이다라는 걸 숙지해야 돼요. 어떤 재료를 판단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 재료를 누가 만들어냈는지를 우리가 잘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지난번에 우리가 봐왔던 반도체 강세 그리고 조선주 슈퍼사이클과 같은 시장의 큰 트렌드를 읽을 수 있고요. 그 안에서 정말 의미 있는 수익이, 정말 의미 있는 종목이 나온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최근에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뉴스 기사들을 좀 본다면요. 동박 3사 캐즘의 3분기 적자다. 2차전지 관련해 가지고 지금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내용이 없어요. 기존에 전기차와 관련된 내용으로는 계속적으로 어떻게 되고 있다? 적자가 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2차전지를 주목하는 이유는 AI ESS로의 활로가 지금 나와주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포인트를 반드시 알아야 되고요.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라는 종목 같은 경우는 모멘텀 ESS와 AI 회로박으로 이미 방향을 틀었다. 그러면서 주가가 어떻게 됐다? 급등했다라는 포인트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제가 계속적으로 반도체를 주목하자라고 말씀드리고 또 2차전지, 그 안에서도 ESS, 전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 재료에 집착하는 이유가 AI, 결국 글로벌 증시를 끌고 가고 있는 AI로의 방향전환이 시작됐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 결과적으로 꽤나 과묵하게 주가를 계속 올릴 수 있는 재료이니까 이 안에서 승부를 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ESS 조금 내용은 알겠는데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보자면요. ESS 쉬워요. 영어를 못하는 사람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E가 뭐예요? Energy Storage System. ESS 결국은 전력 저장 장치이고요. 이게 쉬운 예를 들어보자면 거대한 보조 배터리다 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보조 배터리. 전력을 가지고 있다가 뭐 휴대폰을 충전하는데 혹은 태블릿 기기를 충전하는데 사용하죠. 우리가 이용하는 개인용 보조 배터리가 아니라 산업용으로 이용하는 거대한 보조 배터리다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고요. 이 ESS를 산업 현장에서는 어떻게 활용한다? 자, 아주 매력적인 키워드들이 나옵니다. AI 데이터 센터, 태양광 발전, 풍력 발전. 어때요? 이 시장이 가장 좋아할 수 있는 요인들이 다 있죠. AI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게 뭐다? ESS다. 신재생 에너지가 부각되면서 결국은 전력을 만들어내는 태양광 발전과 풍력 발전을 활용하는데 뭐가 쓰인다? ESS가 쓰인다. 글로벌 트렌드에 딱 부합하는 글로벌 증시에서 가장 주목할 수 있는 내용을 가지고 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대응할 건데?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주가 굉장히 크게 올라갔어요. 굉장히 크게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가파르게 올라갔어요. 나쁘지는 않지만 더 좋은 종목이 있습니다. 거래량이 터져나오면서 주가를 크게 올려놨지만 그 다음날 더 큰 거래량이 나오면서 주가를 다이나믹하게는 못 올렸어요. 추가적인 주가 상승의 요인이 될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라면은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보다 더 매력적인 종목을 찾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온 종목이 이 종목이에요. 이 종목.
어떤 종목이냐, 종목이 궁금합니다. 자, 그분들께 말씀드린다 라고 하면요, 티엘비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어요. 티엘비는 반도체 관련된 종목인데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똑똑하신 분들. 맞아요. 반도체, 특히나 CXL 반도체와 관련해 가지고 크게 수혜를 받는 종목인데, 이 종목이 ESS 수요 확대와 관련해서도 수혜를 받아볼 수 있다라는 내용을 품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앞에서 보여드렸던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랑 비교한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것은 분명히 맞아. 분명히 올라가고 있는 것은 맞지만 계단식으로 점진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꾸준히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들, 가령 삼전이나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그래요. 꾸준히 올라가는 종목들은 가파른 상승세보다 완만하게 계속적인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더 많습니다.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보다 제가 가져온 이 2차전지 탑픽 관련 종목, 이 종목은 티엘비라는 이 종목은 조금 더 순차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국내 증시를 견인해 나가고 있는 세력이 누구죠? 결국은 기관입니다. 외인도 아니고요. 결국은 기관이 국내 증시를 이끌고 가고 있는데, 제가 가져온 티엘비라는 이 종목은 기관뿐만 아니라 외인의 수급까지 같이 붙어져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너무나도 좋은 키워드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CXL 반도체 관련주, 그러면서 ESS 수요 확대에 따른 수혜까지 받아볼 수 있는 종목, 그러면서 주가가 완만한 우상향을 계속적으로 해나가고 있는 종목, 거기에다가 기관의 수급뿐만 아닌 외인의 수급까지 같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 티엘비라는 종목이에요. 벌써 되게 매력적이지 않나요? 벌써 되게 매력적입니다. 자, 여기서 교훈, 한눈 팔지 말고 나만 믿고 따라와. 따라와요. 이런 종목들을 못 찾아내잖아요. 이런 종목들을 발굴 못 하잖아요. 그쵸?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히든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요. ESS 수요 확대 수혜주에다가 차세대 메모리 인터페이스 관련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 종목의 주요 고객사가 누구다? 지금 시장을 흔들고 있는 삼전과 SK하이닉스가 주요 고객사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자, 실적 여건 한번 봐볼까요?
22년도 12월 달에 2215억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2023년도에 1700억, 2024년도에 1800억. 오히려 계속적으로 좀 하락하는 모습, 크게 의미 있는 실적을 못 만들어냈어요, 매출을. 그런데 올해는 어떻게 된다? 매출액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자, 계곡이 깊으면 깊으면 깊을수록 산은 높죠. 매출이 바닥을 찍고 나서 지금 어떤 상태다? 다시금 그 전 매출액을 뛰어넘으면서 폭발적인 매출액이 찍히고 있는 회사다. 정말 기본적인 분석으로 접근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혹은 기술적인 분석으로 접근한다라고 하더라도 더욱이나 글로벌 트렌드에 맞는 재료를 품고 있는 종목이다 라는 것까지 모두 모두 더해봐도 뭐 하나 흠잡을 게 없는 종목입니다. 자, 히든 종목 티엘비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하는 게 좋을지 거기에 대한 해답은 아래 설명하기란에 적어놨어요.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공간에 오신 분들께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잡아드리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대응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 너무나도 똘똘해 보인다, ESS와 관련된 이 종목 너무나도 똘똘해 보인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한눈 팔지 말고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